으이씨. 음, 빗자루가 없나? 아, 얘 있네.
아, 똥물이 막 튑니다. <laughs>
줄어졌나요?
예?
줄어졌나요?
테스트 해봐야죠. 저 나중에 청소하시겠지만. 아이.
음.
예, 됐어요. 예.
그 뭐 막힌 거 뭐, 뭐, 뭐 그런 건 뭐 없나요? 증거물 같은 거 없나요?
증거물요?
뭐, 뭐,
증거물 꺼낼 순 없지.
아니 그러니까 뭐 뭐가 막혔다든가 뭐 그런 얘기 없어요.
예. 예, 그거는 볼 수는 없어요. 왜냐면, 이, 어이구, 이물질이 안에 막혀 있으니까, 아까 저 꽉 차 있으니까 어차피 시야가 보이질 않아요.
아, 그래요? 뭐 그 하여간 밑에 그 사진 같은 건 있죠?
예. 예?
밑에 이렇게 들어가면 카메라가 사진 찍은 건 있죠?
없어요. 아까 똥밖에 없어가지고 볼 수가 없었잖아.
그거 없어요? 어, 그래요?
아까 보시듯이 아까 배관에 그 통 있잖아요.
예.
예, 그 상태에서는 보이질 않아요.
그 거기서 뭐가 막혀 있었던 건가 보죠?
예?
그 안에 가다가 한 오 미터 그 지난 다음에 뭐가 막혔었는데?
엘보. 엘보. 예?
엘보에서 막힌 거예요?
예.
어, 그게 지금 뚫린 거네요?
예. 이제 저거 한 몇 번 테스트 해볼 거예요.
예.
예.
여기가 남자 문, 원, 원인이
나는 내 생각에 이놈들이 그 뭐 하다가 이물질을 떨어뜨려가지고 물로 그 이물질이 가서 막힌 건지.
그렇죠. 제가 봤을 때는 저쪽에 엘보 구간이니까
예. 오 층에서 사 층 내려가는 엘보에서 이렇게 막힌 겁니까?
원인은 예, 예, 원인은 통상적으로 저희들 봤을 때 원인은 여자 화장실인 것 같아요.
여자 화장실에? 이쪽에서 막힌 거라고요?
원인은 여자 화장실이 남자 화장실이 아니라.
어, 거기, 거기 뭐가 저, 끼가 막힌 거예요?
그렇죠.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그 뭐 자기들은 말은 안 하는데 뭐 물티슈를 썼거나 물티슈 아니면 그 실수로 생리대를 빠뜨려요.
아, 그런 거. 아. 아.
예, 생리대 들어가면 그 뭐 볼일 보다가 본인도 모르게 빠뜨리니까 무안해 놓으니까 말을 안 하죠.
아.
생리가 들어가면 자, 어떤 장비가 들어가도 감아버려요. 그러니까 장비가 못 들은 거예요.
그 고압밖에 안 들어가네, 그거는.
예, 장비가 감아버리니까 장비는 못 들어가고, 그러니까 그게 엘보 구간에 딱 걸린 거예요 지금. 와, 근데 이 변기 고, 저기 변기 경사가 안 맞아서 그렇네. 백십 미터 정말 발라놨지 저쪽에. 왜 저래 발라놨지?
백수에서 많이 발라놨다고요?
예, 완전히 절대반정 해놨네. 왜 저러놨지? 자, 저 화장실 테스트 좀 해보고. 아, 여기는 저 여자 화장실 저 안에 핸드타월을 갖다 놨붙네. 예?
이런데 핸드 타월을 이런데 갖다 놔붙네.
핸드크림이요?
핸드 타월, 핸드 타월. 이것도 절대로 변기 내려가면 안 돼요. 여기 거, 여기 거 보충하려고 갖다 놓긴 갖다 놨는가 본데. 뭐, 예, 여성들 금방 급하면 뭐 이제 써버리니까.
그 안에다 하나 잘못해서 쓰겠네.
이것도 물, 절대로 물에 들어가면 변하고 섞이면 안 헤어져요. 저것도 뭉쳐져 버려요. 수건처럼. 네, 이상 없어요. 으이씨. 으이씨. 어휴, 무겁디.